승차감 테스트하게 여기 임시 포장 해달라고 그랬거든? 그만 얘기할까?
아니 괜찮아. 아, 그래서 이거를 궁금해하는 사람한테 어떤 걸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타고 있는데요.
이럴 때 느껴지지? 자, 이제 아까 그 똑같은 노면을 한번 달려볼게요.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어떨지. 아, 차 이렇게 비교 시승하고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느껴지네.
임시 포장. <laughs> 뭐 음식 먹냐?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오준TV 안오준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 오딧세이랑 카니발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제가 이 오딧세이를 갖고 과연 카니발에 비교해서 어떤 점이 더 뛰어난지, 그리고 어떤 점은 좀 아쉬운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명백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비교 시승기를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승기 또한 유록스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유록스. 제가 이제 유록스를 좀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유록스가 전국의 고속도로 주유소, 그리고 시내 웬만한 주유소에서는 이 유록스 3.5리터 이 팩을 너무나 손쉽게 구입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간편하게 온라인에서도 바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유록스 공식몰에서 주문하면 들고 오거나 그럴 필요 없이 배송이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죠.
이따 기름 넣을 때 유록스 제가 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카니발은 아시다시피 디젤입니다. 디젤 사운드 들리죠? 그러니까 요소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오딧세이는 디젤 모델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오딧세이는 3500cc 가솔린 모델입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면 가솔린 엔진 사운드가 들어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 문제 해결을 어떻게 했냐. 지난 시승기에서 카니발 가솔린이 나왔잖아요. 그 가솔린이 제 지인 차인데 그 가솔린을 한 번 더 섭외를 했습니다. 동등하게 3500cc 가솔린 엔진으로 시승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은 경유부터 넣겠습니다.
들어 연료 주입구에 주유 중입니다.
유록스를 들고 다니는데, 여러분 이 유록스가 이제 이렇게 사실 들고 다니지 않아도 웬만한 전국 주유소와 고속도로 주유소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3.5리터 요 유록스, 이게 가장 넣기 편하게 돼 있어요. 주유를 마치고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캡을 닫아주세요.
한 번 더. 그렇지.
영수증 발행.
예진아 씨, 유록스 공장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이게 엄청 그 만드는 과정이 깨끗하게 만들기가 힘들대. 공장에 가보고 싶은데 지금 이 시국이 끝나면 다음에는 한번 유록스 공장에 한번 놀러 가보자.
더 믿음이 간다, 뭔가.
유록스 공장에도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
지금 타고 있는 이 제네시스 GV80은 제네시스 스펙트럼으로 지금 타고 있는데요. 조만간 이 차의 시승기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카니발 가솔린, 오딧세이 가솔린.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 궁금하시죠? 관이빠, come on!
뚱치 뚱치. 추워, 추워.
저희가 카니발 가솔린이랑 오딧세이 가솔린을 비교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적수가 있어야지. 적수를 데려왔지.
카니발의 가장 가장 기구한 운명이 뭔지 알아? 기구한 운명을 갖고 있어.
뭔데?
그 운명 때문에 발전을 못하고 있어.
뭔데?
적수가 없다는 거야.
아.
E클래스가 5 시리즈가 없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E클래스가 망가지겠어.
그래서 사실 카니발이 그 적수는 국내에 두지 않았어.
맞아.
바로 이 오디세이를 뒀지.
맞아. 오딧세이 가솔린과 카니발 가솔린을 한번 비교 시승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일단 카니발 가솔린 먼저 우리가 카니발의 감을 익히고 나서 오디세이의 감을 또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는 걸로 해서, 추우니까 일단 빨리 타봐.
아니 뭐 라면 먹었어?
어?
라면 먹었냐고.
원래 안경 끼는 사람들은, 원래 안경 끼는 사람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라면 먹었어? 카니발과 오디세이는 진짜 다 똑같아. 전장부터 만들어진 이 용도, 그리고 이런 출력, 모든 게 카니발이 오디세이를 적수로 뒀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비슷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전장은 오디세이가 조금 더 길어.
오히려 오디세이가 길어? 이번에 카니발 신형 나오면서 더 길어졌는데?
조금 길어.
근데 오디세이가 더 길어? 와.
근데 카니발이 또 휠베이스가 길어.
오디세이보다?
전장은 좀 오디세이가 이겼지만 휠베이스 쪽에선 또 카니발이 또 한 수 위다. 근데 나는 궁극적으로 다 필요 없어.
왜?
이번 시승의 중점은 단 하나야.
뭔데?
승차감.
<laughs> 지금 스티어링 휠 어때?
가벼워.
너무 가볍지 않아? 근데 이 가벼운 느낌이 고속에서도 유지가 돼.
맞아.
그래서 내가 어제 이 카니발을 타고 오는데 스포츠 모드로 둘 수밖에 없었어.
핸들이 좀 무거워져야 하니까?
스포츠 모드를 두면 핸들이 좀 무거워져.
확실해?
확실해. 아, 근데 조용하긴 진짜 조용하다. 근데 내가 오디세이를 타보면서 느낀 거는, 이 인테리어 깔끔한 거는 정말 카니발이 너무나 압승이야. 물론 오디세이는 나온 지 꽤 된 차고 카니발은 이제 나왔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죠. 하지만 어쨌든 소비자들은 그런 거 생각 안 하죠. 그래서 결국 오디세이랑 카니발 실내 디자인은 카니발의 아예 완승입니다. 이런 유저 인터페이스라든지. 그리고 외관 디자인은 너는 어때?
외관 디자인은 말이지, 조금 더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는 오디세이가 계속 봤을 때는 좀 괜찮더라고. 처음에는 되게 별로였어.
내가 너를 위해서 안 좋은 도로를 하나 준비했어. 이쪽 차선. 여기 이제 GTX가 들어오잖아. 여기 이제 임시포장 도로가 있어. 여기를 한번 쭉 달려봐봐.
내가 이거 널 위해 가지고 이거 여기다 임시 포장 좀 해달라고 한 거야.
알았어.
강남구청에다 전화해가지고 승차감 테스트하게 여기 임시 포장 해달라고 했거든? 그만 얘기할까?
아니 괜찮아. 아, 그래서 이거를 궁금해하는 사람한테 어떤 걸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타고 있는데요.
이럴 때 느껴지지? 이따 오딧세이로 여길 똑같이 와볼 거야.
그렇게.
어땠어?
앞뒤가 따로 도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 <laughs> 카니발이 여러분 1열 승차감, 2열 승차감, 3열 승차감이 다 달라요. 카니발이 1열 승차감은 그렇게 안 좋지 않아. 근데 2열 가면은 갑자기 승차감이 확 떨어져. 그래서 3열은 뭐 포터 정도 되고. 확실히 차가 승차감이 좋으려면 바퀴들이 이렇게 뭔가 쇽쇽 들어가야 될 것 같잖아. 그게 잘 안 되는 느낌.
그 오딧세이 글을 좀 읽어보니까 3열의 공간감도 굉장히 좋다고 하던데 승차감이 되게 궁금하다.
아, 그래?
3열 승차감도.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가솔린은 저번 영상에서도 많이 다뤘으니까 오늘 빨리 오딧세이로 갈아타서 오딧세이 느낌을 한번 느껴보자. 자, 오딧세이가 어서와 이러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너가 연관이니? 그럼 오딧세이로 갈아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니발은 여기 이만큼 솟아있잖아, armrest가. 근데 얘는 1열 시트조차 이 armrest야. 다행히 얘가 쿠션감이 좋긴 해. 근데 얘를 armrest를 하고 나니까 비로소 뭐가 생겼냐면 이쪽에 공간이 어마무시한 공간이 생겨버렸어.
그러네.
핸드폰 충전도 여기다 할 수 있고.
난 지금 딱 탔을 때 느껴지는 건 좁다.
응. 좁다고? 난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 공간 있지, 이 공간이 카니발은 이렇게 이게 완전 낮고 여기가 개방이 탁 좋아. 근데 얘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있냐 없냐에 따라 공간감 차이가 있거든.
여기.
이쪽 공간이 굉장히 답답해.
뭔 말인지 알겠어. 오, 나는 오히려 탔을 때 여길 먼저 봤거든? 너는 여길 먼저 봤구나.
근데 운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야, 일단 시동 걸어. <laughs> 자, 3500cc. 기어 조작하는 것도 얘도 전자식이잖아. 근데 뭔가 다이얼이라든지 이런 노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버튼식이라서 조금 헷갈리게 됐어, R이.
맞아. 근데 이게 운전자가 이제 적응을 하면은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치? 일단 추우니까 열선은 켜보겠습니다. 통풍 시트도 있어요.
Inexplicable, I can feel it in the air. Can you feel me?
악셀을 올리자마자 굉장히 경쾌한 느낌이 들면서 출발을 했어요. 엔진 느낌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가 카니발보다 얘가 더 좋아.
얘가 더 고급스럽게 들려오네. 정차 시 진동 더 강해, 카니발보다.
아, 얘가? 그러네?
그러다 봐봐, 멈춰볼게. 다시 우 한다.
오히려 카니발보다 오딧세이가 정차 시 진동이 조금 더 올라옵니다.
6590km 누적 거리 얼마 안 돼요 얘도. 봐봐.
그리고 이 핸들 이 촉감 있죠?
응.
이런 게 카니발이 훨씬 좋아. 가죽 느낌이 조금 단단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실내 소재나 실내 인테리어는 상당히 앞섰다고 보면 되고,
아, 그러네. 약간 근데 카니발보다 시트 포지션이 좀 더 낮은 느낌 들지 않아?
더 낮은 느낌 들어.
더 승용차 타는 느낌이지 않아?
맞아.
그치?
그리고 형 말대로 이쪽 A pillar 쪽 있죠? 운전석과 조수석의 일렬 유리창과 A 필러와 전면 유리의 이 개방감이 이쪽 시야를 대각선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아요, 지금.
여기 이쪽 시야 쪽, 이쪽.
굉장히 좋습니다.
응.
전체적으로 차는 유기적으로 한 몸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은 주고 있어요.
따로 노는 느낌이 안 들고.
따로 노는 느낌은 잘 안 드네. 얘가 고속주행이나 이런 게 그렇게 좋다는데
이따가 고속주행 잠깐 해보자. 근데 공회전 상에서의 진동은 아까 카니발보다 조금 더 있었는데 차가 움직이고 나서부터의 그 엔진의 그 필링은 얘가 더 좋다.
훨씬 좋아. 그 부분은 인정. 출발을 하면 카니발 가솔린이 3.3에서 더 좋아졌다고 했지만 3.5, 3.5 같이 비교했을 때는 출발을 했을 때 악셀 페달을 올리는 순간부터는 오디세이가 카니발 가솔린보다 더 좋은 느낌을 전달해 줍니다. 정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직도 기아자동차의 3.5 엔진은 초반에 그 악셀이 균일하게 전개가 안 돼. 내가 페달링을 정확하게 해도 약간의 좀 튄다 해야 하나? 악셀감이? 근데 얘는 아주 지그시 편안하게 일정하게 전개가 돼요.
그러네. 혼다가 F1 엔진을 만들잖아. 그리고 최근에 막스 베르스타펜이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 메르세데스를 이기고 1등을 했단 말이지. 물론 걔가 운전을 잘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엔진 잘 만들지 않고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인데, 그러니까 차를 볼 때 가치관이 나는 동력계통을 중요시한다면은 확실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감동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그 똑같은 노면을 한번 달려볼게요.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어떨지. 아, 차 이렇게 비교 시승하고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느껴지네.
음식 보자. <laughs> 뭐 음식 먹냐? <laughs> 어때?
더 좋아. 어떤 부분이 좋냐면 아무리 못 느끼는 사람도 이 차대의 프레임과 바퀴가 움직였을 때 차대가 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이 오디세이가 카니발보다 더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한 몸처럼. 그런 부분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지금 뭐 주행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조금 더 승용차에 가까운 느낌을 주고,
나도 어제 탈 때 느낀 게 승용차 타는 느낌이야. 세단!
세단. 아, 엔진 필링은 확실히 좋네.
아, 그치? 가속할 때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
마치 BMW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BMW.
마치 얘를 타니까 좀 밟고 싶네, 희한하게.
<laughs>
잘 나가. 카니발도 잘 나가지만 얘가 더 그 엔진이 RPM 올라갔을 때의 그 직결감이 좋으면서 잘 뻗어나가주는 느낌이 훨씬 좋네요.
그러니까 엑셀 밟는 즐거움이 더 있어, 얘가.
있어.
그리고 얘가 변속기가 자동 10단이라며.
10단, 10단. 맞아. 근데 얘가 한 몸처럼 잘 움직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2열, 3열 승차감이 카니발보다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예측은 들어요. 근데 3열 타본 적 있어, 카니발?
3열 타봤지.
나는 안 타봤거든.
아, 3열은 너무 불편해. 뒷바퀴 충격이 바로 올라와서. 2열은 그래도 탈만해. 공기압 다 빼고.
I like to move real close after waking up. Mesmerized by
잠시 영관이가 3열 타러 뒤로 가보겠습니다.
the day we first met.
와, 3열 충분한데? 진짜?
괜찮아?
3열 충분히 앉을만해. 와, 어허. 어허. 어허.
탈만해?
엉덩이 부분에 전달되는 이런 느낌들도 굉장히 좋다. 확실히 뭐 1열에 비해서 3열은 이런 충격이 올라오는데요. 그 충격이 차대가 많이 흡수해가지고 좀 쫀득하게 와요. 막 쿵쿵 통통 이렇게 안 오고요. 쫀득쫀득 이렇게 와요.
확실히 좀 쫀득쫀득 그 느낌이 맞는 것 같아.
아, 3열 좋다. 이만하면은 진짜 합격이다.
I just close the door and go for a close run. Close run.
야, 아름답다, 서울.
야경, 그지?
그러니까 운전의 기본기라고 하는 거는 브레이킹, 핸들링, 악셀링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잘 움직이냐 이런 거를 많이 보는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카니발보다는 오딧세이가 기본기는 좀 더 나은 것처럼 느껴져요. 악셀을 밟았을 때 이 미션하고 물리면서 발진하는 그 느낌이 오딧세이가 좀 더 좋고, 핸들링을 했을 때 조금 더 작은 차에 타는 듯한 느낌을 드는 거는 오딧세이니까.
운전이 확실히 부담이 없어.
노면에 있는 잔진동은 확실히 억제를 잘해주네요. 연비도 거의 비슷하더라고, 제원상. 둘이 0.1 차이야.
자, 고속 한번 달려보시죠.
아, 고속에서는 방금 한 3000 rpm 정도 됐는데, 야, 오호, 오, 야, 좋다.
야, 승차감 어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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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요거 봐라.
<laughs>
이 핸들도 가볍지 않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무게감이 있어요. 자연스러운. 아, 고속 이거 약간 3000rpm까지 갈 때 약간 힘이 부족한데 그 이후로부터는 쭉 뻗습니다.
아, 주행 질감이라는 게 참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
그러니까 막 보면은 현대자동차도 노력 안 한 게 아니에요. 아마 이 차 실컷 뜯고 맛보고 다 했을걸요?
Ambient 등도 여기 있긴 하네.
차라리 없었어.
이런 알루미늄 헤어라인 이런 마감은 되게 좋긴 한데 디자인이 조금 더 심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저는 근데 이 오딧세이 타면서 뭐가 제일 계속 만족스럽냐면 나는 이 시트가 만족스러워. 시트가 일단 푹신해가지고.
약간 버스 운전석에 앉아있는 느낌인데?
시트가 마음에 듭니다, 저는.
아, 난 이 발진감. 아, 이게 좋네, 이게.
아, 두 차가 장단점이 너무 명확해. 근데 이런 막 방금 벽돌기 같은 데 가도 뭔가 그 잔진동들을 많이 없애주는 그런 느낌이 전형적인 그냥 세단의 느낌이야.
차가 딱 유기적으로
전형적인 세단의 느낌.
차대가 딱 받쳐주는 느낌.
지금 방지턱 넘을 때도, 그치?
앞과 뒤가 같이 놀잖아.
일단은 기분 나쁜 어떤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차대가 막 이렇게 받아주는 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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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고.
너 황정민이야?
카니발은 오지마! 오지마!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딱 갈 때 뒤에 있는 우리 내 아들, 딸들이 잠에서 깨지 않는 거지. 아, 아빠 그냥 여기 마트 같은 데 왔나 보구나 하는데, 카니발은 무슨 일 난 줄 알지.
아, 아직도 카니발이 공부할 게 많이 있다는 게 오늘의 교훈이었습니다.
아, 제일 궁금했던 2열. 시트가 확실히 더 푹신해.
시트 푹신하지? 내가 제일 차이를 크게 느낀 게 시트의 푹신함이었어.
아, 근데 이런 거 보면 또, 이런 거 보면은 또 이게, 아, 이런 게 좀, 아, 이런 거 보면은 무슨 3세대 카니발의 무슨 뭐, 그 외부에서 튜닝한 듯한 그런 모니터네.
아, 그렇지.
아, 이런 건 좀 아쉽네.
시트가 좋아, 시트가.
청소기 클래스 보소?
청소기가 있다고?
Oh, yeah. 전원 on!
오, 생각보다 세네?
야, 요런 센스.
대박이다.
센스가.
청소기를 넣어두냐? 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예.
어허.
아.
어허. 어허.
야, 이거 약간 체조 선수 같아. 묘기하는 것 같아. 아, 3열을 접게 되면 아예 이렇게 되는구나.
아가 SUV로 쓸 수 있겠네.
아, 바닥으로 들어간다고 걔가?
아니, 얘를 분리할 수가 있대. 아예 드러낼 수가 있다.
아예 뺄 수 있다고? 아, 그러면은 만약에 걔를 빼게 되면은 7인승으로 쓰는 거네.
그치?
아,
이런 상태면은 2열이 독립 시트로 활용할 수 있는 거지.
그러네. 나라면 이거 안 쓸 것 같아.
나도 안 쓰지. 누가 쓰냐.
아,
자, 마지막으로 두 모델의 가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카니발 지금 이게 가격이 4,673만 원이지?
4,673만원. 풀옵입니다.
풀옵션 기준으로 가솔린.
완전히 풀옵이지.
오딧세이 같은 경우에는 5,710만 원으로 나와 있어서 실제 구매 가격 차값만 해서 1,000만 원 차이가 나요.
하지만 여기서 국산차는 할인해주세요 하면 어? 뭐라고요? 약간 이러는데 수입차는 프로모션이 어떻게 돼요? 아, 네, 몇백만 원입니다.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사실상 실구매 가격 차이는 제 생각에는 한 500만 원 정도 날 것 같아요.
자, 카니발. 항상 타면서 갈증이 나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갈증이 미국에서의 경쟁 상대인 오딧세이의 장점으로 있었습니다. 바로 엔진에 대한 필링, 그리고 승차감, 시트에 대한 편안함이었습니다. 아직 카니발이 조금 더 갈 길이 멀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물론 실내 디자인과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카니발의 완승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승기가 미니밴을 고려하고 있는 가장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렇게 유익한 시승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